안녕하세요. 성수리얼티입니다. 오늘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과 매수인의 실거주 의무 충돌 문제를 정리해드립니다. 특히 성동구 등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아파트 매매 시 실거주 요건 충족 관련 내용을 가상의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아파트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위치해 있고 매수인이 허가를 받으면 2년 실거주 의무가 적용됩니다. 임차인은 2025년 12월에 계약을 체결했고 계약 만료는 2027년 12월입니다. 그리고 갱신 청구권은 2027년 6월부터 행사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매수인은 언제 매매 계약을 해야 실거주 의무도 지키고 임차인의 갱신 청구권도 적법하게 거절할 수 있을까요? 먼저 시나리오 1입니다. 임대차 계약 직후인 2026년 1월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관청에서 토지거래 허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임차인이 2년 넘게 남아있어 실거주 의무를 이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잔금일을 1년 반 뒤로 미루면 어떨까요? 그렇다 해도 허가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관청은 이를 실거주 목적이 아닌 투기적 행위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요한 골든타임은 바로 임대차 만료가 가까워지는 시점인 2027년 5월경입니다. 이 시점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바로 토지거래 허가를 신청하면 관청에서 실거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갱신 청구권 행사 시작일은 2027년 6월 1일인데 매수인은 그보다 앞서 소유권 이전을 완료하게 되죠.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이 경우 새로운 임대인인 매수인은 본인 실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적법하게 거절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임차인은 계약 만료일인 2027년 12월에 퇴거해야 하고 매수인은 바로 입주해 실거주 요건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임대차 만료 직전에 매매 계약이 가장 안전하고 실효적인 전략입니다. 성수리얼티는 뚝섬역 한 번 출구에 있습니다.